자, 여러분. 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 설명해 드릴게요. 저번에는 직접 야생에서 장비를 만들어서 체인지가 되었었는데 오늘은 다릅니다. 오늘은 맵에 곳곳 상자에 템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
헐.
템들을 찾아서 싸우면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그러다 보면은
아, 그러면 바로요?
알겠습니다. 바로.
네, 그렇죠. 바로 인벤토리가 막 바뀌고 막 그럴 거예요.
아, 그러면은 파밍 시간 놓고 그냥 파밍하는 동시에 이렇게?
오.
아니요.
아, 아니요. 조금의 그 찾는 시간이 있습니다. 조금의 찾는 시간이 있고요.
그렇구만.
자, 그리고 여러분, 요게는 다른, 맞다. 이거 모드가 다른 거 들어가 있지 않냐?
그게 하나도 없던 걸로 기억.
티 안 나지 않나요?
어?
아, 여기 그냥 1.7.10만 있어요.
이거 그냥 플러그인으로 하는 거라.
아니, 인챈트 모드 넣지 않았어? 인챈트 모드?
아니요?
그 모드가 없던데요.
씨, 내가 보냈잖아, 주소.
아니, 그 모드 내 찾아서 넣을라 했거든.
어?
아, 냄새나, 잠깐만.
근데 내 거에 안 떠.
왜 안 떴어?
아, 진짜 냄새 났어. 나 보라 안 하고.
알겠어. 그럼 그냥 알겠어. 하면 돼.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밍 시간은 총 5분 드리면 되겠죠? 5분.
저도 5분 생각했는데.
네, 5분 후에 change, change, change. 그리고 싸움이 시작됩니다. 5분 뒤부터 싸우시는 거예요. 아, 5분 후에 뭐 될지 저는 그 후추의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후추님께서 진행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체인지.
자, 여러분, 그러면 준비됐나요?
네.
네.
예!
진우님!
<laughs> 웨이터야?
그런가 봐.
오!
오!
어,
뭐야, 바로 시작인가?
오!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시작해, 시작해.
자, 싸우는 건 아니에요. 싸우는 거 아니에요.
예. 사운드 시간 어차피 뜨지 않나요, 채팅에?
이거. 저 잠깐만요. 됐다.
아니요, 잠깐은 없는데요.
뭐야, 템이 이런
아, 예.
파밍하다 배고파 죽어.
것도 있어?
네, 잠깐은, 와우.
헐. 대박.
신기해.
뭐, 템이 그런 것도 있다고?
아,
아, 일부러 안 먹어야겠다.
와, 이거 템 쩐다.
와, 대박인데?
오?
야, 이게 있네.
오? 오, 뭐 이상한 거 있더라는데?
와, 웃는 거 대박이다, 쟤.
뭐야, 이거.
아,
만연줄.
아, 아, 짜증나서.
우와, 풀 세트.
아, 어?
풀셋?
내 템 먹은 사람은 진짜 행복한 거다.
구라까지 한 풀스 아니지.
행복해야겠다.
그러면 난 아무것도 안 먹어야겠다.
나도 눈꽃형을 위해서.
아싸!
이제 안 바뀐다.
또 석탄 채워놔야지.
아싸.
<laughs> 여기에 함정이 있어. 아,
아니, 이건.
갑옷에 날카로움이 붙어있냐?
뭐 이상한 게 막 있네?
날카로운 갑옷으로 때리면 그것도 해당되는 건가?
맞아, 네.
헐.
되게 찌질하구나.
진짜.
날카로움은 검에 있는 걸 써야지.
1순위 미소 중입니다.
놓친 건 그냥 바로 넘기자. 찾으러 가는 그 시간보다 새로운 거 찾는 게 더 나을 수 있어.
서넹님 안녕.
뭐야?
죽습니다. 제 옆에 있지 마세요.
죽여버릴까? 아, 제 템을 모르시구나.
근데 나 템 너무 많은데 이거 다 줘도 되는 거 맞겠지?
아.
열심히 찾을 필요 없다. 템이 바뀌기 때문이지.
진짜 이 바지 쓸모없다.
그래, 이거 좀만 찾고 나머지는 천천히 찾아도 돼, 이거.
맞아.
그러다가 지가 먹는 거야, 다시.
맞아, 돌아오게 돼 있어. 내 템은 돌아오게 돼 있어!
지금 굳이 맞춰놓을 필요가 없다.
<clears throat> 그래, 알았어. 난 그래서 가죽 세트을 입고 있겠어.
저건 삼식이가 뒤졌지.
오. 뭐야, 이거?
뭐라고요?
넌 뒤졌지.
오.
오. 야, 나 이 가시 아이템이, 가시가 합해서 7이야.
오, 그치만 칼에 달렸지?
나 때리면 네가 아파.
칼에 달렸지?
<laughs> 맞나? 이거 어떻게 알았지?
상자
슈는 칼에 달아서 것 같지?
제 미래도 봐주세요.
많다, 상자 많다, 상자 많다, 상자 많다.
님 미래요? 님은 그거야. 저한테 주창이 세대 맞고 뻗죠.
어둑하고.
그래요?
오, 야, 이거 뭐야?
어머, 저기 누구 사람이 지나가네?
나야.
오, 배고프면 안 딴다, 또.
야, 나 바지 부자야.
어. 오! 쟤 누구야?
바지 부자란 말은 다른 상의 이런 게 없다고? 저는 바지 없는데 상의가 많거든요. 상의 부자인데.
아, 그래? 그러면 나랑 바꿀래? 만나면 바꿀래?
네, 오케이, 오케이. 양띵님, 아, 코님이네.
난 모자 부자인데. 모자 부자.
너 모자 부자?
안녕하세요.
여기 안에 들어갈까? 왠지 뭔가 비밀스러운데?
거기 이미 내가 들어갔다 나온 곳.
그렇지.
어?
양띵님 어디세요?
안녕?
저 여기 뭐지? 아니, 우연히 만나죠? 다른 사람 듣는 귀가 많은데.
아, 그래요?
듣는 귀가 많은데.
아이고, 삽으로 다 죽여버릴까?
여기?
어머, 미소님이잖아.
삽 찾으셨나봐.
반가워. 방금 삽을
어휴.
탑 없는 사람도 있나요?
찾아버렸네요.
삽 들고 있는 콩콩이 만났다.
이 여기.
아,
이걸로 때려 죽여야지?
삭살임마.
템이나 입어야겠다.
어디지?
일단 나 만나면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왜, 호미 들고 있니?
난 화염 아이템이 있다고?
혹시 모르지? 삽에요? 삽에 막 화염이랑 날카로움 막 붙어있을지? 어떤 인챈트가 붙어있을지 몰라.
맞아.
이거
맞아, 내 인챈트
맞아, 이거
언제 파밍 시간
몰라.
진짜.
끝납니까? 이거 빨리 죽여버리고 싶네.
한시래, 한시.
이거
한시래.
아, 벌써 템 다 맞추셨어요?
파밍 다 끝냈는데요?
나 아직 부족한데?
내 눈앞에 먹잇감들이 다니는데?
아, 죽이고 싶어서.
아, 먹잇감.
죽이고 싶어서.
와, 이거.
먹잇감.
저기도 있다, 상자.
삼식, 먹잇감.
저기는 어떻게 올라가냐?
서넹.
할 말 없지.
그냥 서넹.
넌 뒤졌다.
<laughs>
약한 주제.
들켰다.
드립을 치려 했지만 드립에 실패한 삼식.
넌 뒤졌다.
불쌍.
그냥 서넹.
휘.
아니야, 근데 그냥 서넹이 더 욕일 수 있어.
아, 2분밖에 안 남았다.
뭐?
이진다, 공간.
야, 나랑 팀할 사람 딱 말해라.
2분밖에 안 남았다.
저요!
오, 아싸.
어저.
<laughs> 방금 뭔가 좀 진심이었네.
아, 진심이었어. 몰랐지?
양띵님은 독고다이 하시려나 봐요.
저요?
예.
아니, 하도 당한 게 많아가지고. 전 이제 혼자 편해졌어요.
팀이 별로 없으신가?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원래 전부터 팀 안 해줬어요.
그니까요. 아무도 안 해주더라고요. 망할 자식들.
뭐, 빌면 해드리죠.
양띵님, 제가 한번 해드릴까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는 거짓말이고요.
해줄 생각도 없었어요.
예, 제발. 저도 뻥이었어요. 정말이에요?
정말
나중에 연락주세요.
둘 다 도토리 키재기구만.
그러게 말이요. 서넹이를 죽여야겠어.
왜, <laughs> 갑자기 왜?
말이 많아, 애가. 애가 말이 많아.
나도 찬성.
아싸.
그치?
오, 뭐야, 이거. 이걸 때려, 이거.
양띵 누나 위치 버섯, 나 여기 뭐야, 그거, 버섯 있는 곳.
오케이.
오케이.
기억해주세요.
자, 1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양띵님 쫓아가세요.
예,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시간 되자마자 한번 바뀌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후추라면 가능성 있어요.
아니요, 후추님이
잘, 이럴 줄 알았어.
아!
지금 바뀌죠. 시작이 아니라.
아니야, 시작이야. 이거 바뀌자마자 할걸?
아, 오, 오? 아, 뭐야.
아, 이거.
눈꽃 고마워.
야, 이건 뭐야?
야, 이거 아무도 없...
아, 뭐야. 삼식님, 금 좋아하세요?
아, 대박.
계속? 금을 좋아하시는데?
아니, 뭔 소리세요? 제 템이 훨씬 좋은데.
아, 내 템 누구야?
이건 뭔 템이야?
아, 씨, 콩이, 씨. 뭐, 이따 쓰레기만.
왜요? 누나 템보다 많은데?
아니, 이런 쓰레기를 들고 다녀. 아, 너 진짜
누나 템.
눈꽃형.
신발로, 너 신발, 씨.
눈꽃형 진짜 쓰레기 들고 다니는 것 같아.
아니, 내 템 들고 일로 와봐요.
뭐야?
삼식님!
왜요?
삼식님 옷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시네요.
하지도 않.
저 가시 고슴도치라니까요, 고슴도치.
맞아, 맞다.
야, 철검 내 검에 내가 죽네. 야, 이 철검.
시작이, 뭐야, 시작이야?
시작이지, 야, 누나.
시작이라고?
목숨은 3개밖에 남지 않아. 목숨 3개밖에 없다.
이게 더 좋은 건가?
아, 뭐야.
뭐야, 동시에 죽었어.
따세, 따세, 따세.
동시에 죽었어.
뭐야, 데미지도 없는 놈이?
누나, 진짜 잠깐.
아싸, 이 새끼야!
야, 나 목숨 하나 남았어. <laughs>
<laughs>
잠깐, 진짜로 저 죽이기 전에 저 한 번만 불러주세요.
뭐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야지.
양띵님, 되돌아보세요. 저희 팀 먹어요, 양띵님.
와라, 이
양띵님!
아, 누구야, 이 통통이야!
약한 놈. 아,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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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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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야,
아,
아, 뭐야.
오, 씨, 저리 가, 저리 가, 씨, 저리 가.
이분 템이 아주 많아.
잠깐만, 나 왜 없어?
Yes!
나 하나 남았어, 목숨.
이분 템이 아주 많은데.
아싸.
살려주세요.
저 진짜로, 여러분, 저 죽이기 전에 한 번만 말 좀 걸어주세요.
여러분.
말.
알았어.
오씨, 날카로운.
콩콩아!
어?
콩콩아, 콩콩아!
왜?
날카로운 봐라.
말 건 달라며.
꺼.
아, 형, 그런, 에이, 그런 장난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모수 하나 남았어. 오빠 미안해, 제발. 금모자님, 아, 하나 남았어, 진짜.
알았어, 그거 줘, 그거 줘.
날카로운 봐라.
뭐, 이거?
템 줘, 템 줘.
이건 뭔 템이야, 진짜.
아니, 상의 줘, 상의 주면 내가 봐줄게.
야, 나랑 밖에 누구냐? 씨, 눈꽃 뭐 이딴 걸 들고 다녀?
에이, 그걸로 사람 한 명을 죽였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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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심해, 뒤에 누구?
입고 있는 걸.
어, 또!
아니, 뒤에 누구?
아.
아, 진짜 있어, 조심해.
누구야? 아, 이거 진짜, 이 똥, 진짜, 씨.
야, 이거 뭐야.
내 템 다시 왔네? 나이스.
어, 내 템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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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나, 어머나. 이거나 맞아라, 양띵!
서넹아, 서넹아, 너 한 목숨이라고 했지.
오빠, 오빠.
죽어라!
아유.
죽어라! 씨! 아, 끝까지 살아남네. 아주 그냥. 아, 장비가 없어. 이거 템 누구 거야?
어머.
내 거, 이거 바뀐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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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꽃!
진짜 서넹.
아, 눈꽃 진짜 쓰레기다.
솔직히,
야.
서넹이 템 진짜 쓰레기.
아, 눈꽃 쓰레기.
근데 지금 삼식 오빠 템이 더 쓰레기인데?
너무 무섭다.
빨리 숨어 있어야 돼.
야, 당근에 미끼 달려봤냐?
아니, 또 바뀌어?
장비 바뀐다, 장비 바뀐다.
아니, 나 이제 장비 좀 확인할라 했더니.
제발.
뭐야, 왜 양띵 같은 쓰레기인데?
헐.
뭐야.
누나, 이런 템들.
아, 내가 그걸로 너, 씨, 너를 내가 어떻게 할
어.
야,
뻔했다.
<laughs>
템이야.
난 좀 도망다녀야겠구만. 지금은 안 되겠어.
솔직히, 저 만나시면은 말 한 번만 걸어주세요.
아, 홍콩아, 뒤에 봐봐. 나 여기 있어. 구라야, 믿었지? 다 알아?
콩콩아, 알겠어.
아, 형, 그런 장난, 진짜.
만나자. 일단 만나자, 콩콩아.
난 아빠 살인마다.
아, 진짜 그러지 마. 나한테.
난 가빠 살인마다.
아, 살인마냐.
내가,
내가 바로 가빠 살인마다.
한번 만나보자, 갑바 살인마야.
가빠 살인마 여기 있구만. 일로 와봐. 뒤돌아봐라, 뒤돌아봐라. 가빠 살인마다. 나 가빠 살인마다. 가빠 살인마다. 일로 와라. 난 장비도 별로 없다, 어차피.
그 템 혹시 그 갑옷에 날카로움 붙어있는 건가? 그렇다면 내 템이구만.
뭐야, 저거.
내 템은 내가 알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뭐야?
저건 누구야? 땅속에 이름표가 보이지, 왜?
야, 찌질하게 도망갈 거냐, 가빠에?
나 숨어있나?
뭐냐, 저거 갑바 왜 이렇게 세?
야, 콩콩아.
땅 밑에 이름표가 보여.
아니, 나, 아니, 솔직히 진짜로.
아, 우리는 원이잖아. 우리는 하나의 옷을 입는 거야.
진짜.
야, 우리, 이래서. 야, 이거 먹어, 콩콩하자.
야그 새끼, 야그 새끼, 감히 용암을 뿌려.
야, 이거 뭐야.
용암을 뿌려. 야그 새끼. 용암을 뿌려.
이거 뭔 한글이야.
방금 그거 내가 아까 들고 있던 템인데?
야, 아니, 이거.
콩콩, 우린 하지 말자.
안녕, 나는
솔직히 진짜로, 아니.
어머, 어머, 어머.
극혐 전사라네.
야, 갑자기 나 왜 아파?
나는 극혐 전사라네.
나 이유 없이 아파.
왜?
몰라.
배고픈가 보지.
이유 없이 redstone 회로에 당했어.
<laughs> 함정이 있다니까?
운이라네. 누군가 떨어진 소리가 났는데?
흔적이 있다니.
이 주변에서 방금 떨어진 사람이 있는데?
콩인데, 콩콩이.
누가 날 때리는데, 너네.
나 아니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삼식이.
이렇게 아파, 저거 왜 이렇게 아파?
삼식이 일로와봐, 일로와봐.
삼식 오빠 목숨 하나래요.
목숨 하나의 주제 감히 내 뒤통수를 노려.
눈꽃형, 봐줄게.
그래, 고마워.
누가 아, 미친네.
고마워.
아, 내 갑바 가져갔다.
제발.
네.
아, 씨.
어? 오, 좋은 거다.
뭐야, 너. 아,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눈꽃님 제 템 어떻습니까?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아, 이거 아주 만족스러울 비버를
괜찮아, 괜찮아.
그죠?
잡기에는
여기 먹잇감, 여기 먹잇감, 여기 먹잇감! 대신 저거 잡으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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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비버한테 낚였어, 비버한테 낚였어. 비버 잡으러 가야지.
이길 수 있다.
<laughs>
아, 나 한 개밖에 없어, 지금.
아, 이제 심지어 콩콩이가 나를 노려?
아저씨, 목숨이 하나라며. 목숨이 하나라며.
진짜 인생 살기 진짜 콩콩이마저 나를 노리고 앉아있네.
목숨이 하나라며.
눈꽃님 혼자 목숨 두 개래요, 여러분.
눈꽃형 잡아야 돼, 눈꽃형.
눈꽃 오빠 혼자 목숨 두 개래요.
야, 콩콩아, 이거 눈꽃형 잡아야 된다고, 이놈아!
와봐, 와봐, 나 잡히는 순간.
아, 누가 불러?
어어.
와사비 먹힌다.
바뀐다, 저기 바뀐다, 났어.
파이어범을 뽑겠어.
제발 저거 봐.
아, 뭐야, 도롱이냐, 뭐야!
오, 뭐야.
아, 또 이거야.
아이템 똑같구만.
아, 갑바살인마다.
똑같네, 미안.
갑바살인마다.
아니, 템 또 이거야.
아, 형, 그러면 진짜로 동맹? 삼식이 형? 나 멈췄어, 멈췄어. 나 멈췄어.
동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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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멈췄어.
오케이, 지금 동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맹.
일로와. 일로와. 박치기로 죽여주지, 모자로 죽여주지.
모자에 날카로움이 있나봐요.
모자의 날카로움이 몇이 붙어있는지 니가 알아?
오?
모르지?
모르니까 제가 죽여볼게요.
그럼 한 대 맞아봐. 한 대 맞아봐.
와, 아, 용암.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뚜시, 뚜시, 뚜시. 아, 대머리야!
<laughs>
뚜시, 뚜시.
템을 버려.
우후! 진짜.
야, 눈꽃형, 그치? 야, 콩콩아, 니 뒤에 눈꽃! 니 뒤에 눈꽃!
미소 못 잡다. 나 한 목숨이야, 나 한 목숨.
야, 나도, 야, 다 목숨이야, 지금.
응?
아!
아, 이러면은 미소한테 죽잖아.
뭐야.
뭐야!
나이스, 나이스.
헐.
제발.
나 지금 상위 클래스야, 나 지금.
내가 누군지 알아? 나는 갑바살인마다.
나도 갑바살인마다.
나는 헬멧 살인마, 헬멧.
하지만 너보다 내가 강할걸? 왜냐면 그건 장비가 쓰레기거든.
아, 진짜 개쓰레기다, 근데.
아니, 나 떨려, 나 어떡해. 나 지금 이렇게 상위 클래스로 남은 건 처음이거든?
만나자.
상위 클래스라니.
어? 알았어. 떨어지게 해줄게. 딱 따라와, 나만. 알았어.
어딘데.
내가 볼 때
자,
야, 미소 어디?
선행템 쓰레기.
니 뒤.
오? 이거 왠지 좋템?
쫄아서 구라를 치고 다니는구만, 미소.
구라는 무슨.
안 먹을래. 그러다가 <laughs> 갑자기 삼식이의 데자뷰가 떠올랐다. 삼식이의 장면이 떠올랐다, 저거. 불안해. 저런 거 먹으면 안 돼. 괜히 욕심냈다 큰일 나. 나 지금 목숨 한 개야.
서넹이가 보인다. 서넹아? 5초 동안 니에게 기회를 주지.
어디 있느냐, 미소.
빨리 살고 싶으면 말을 해라.
안 살고 싶다.
그래? 그럼 죽여야겠다.
오?
날 죽이거라.
알았다. 가만히 서 있어.
너 구라다! 말을 했지 않나! 난 말을 했지 않나! 말을 했지 않나! 야!
아싸, 이씨!
오, 바뀐다!
안 돼! 오!
대박. 어, 뭐야?
아싸.
이딴 템이 나한테 왜 또 온 거지?
아싸, 어디쯤이소?
정말.
너와 나 혼자 남았다.
하하하.
너와 나 둘이 남았다. 스폰에서 기다리지.
하하하, 난.
스폰에서 기다리지.
하하하, 그럴까? 나도 그럼 그쪽으로 가볼까? 난 애들의 묘지 앞에 있다. 난,
내가 제일 애들을 많이 죽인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 YangTting. 난 너의 뒤에 있다, 다시!
안 돼!
하하하하! 오, 오, 센!
아오, 씨!
오.
아, 아쉽다. 아, 장비만 안 바뀌었어, 너.
<laughs> 장비가 마침 바뀌어버렸네.
담비가 안 바뀌었으면 나도 안 죽었다.
<laughs> 뭔 소리냐, 너는?
젠장. 자, 이렇게 해서, 네, 체인지, 체인지, 체인지! 새로운 방법으로 바꿨는데요. 저번에 후추가 했던 파밍도 재밌었지만, 네, 또 이렇게 상자에서 아이템을 찾아서 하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네요. 자, 짧고 굵은 미니게임 체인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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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요즘 잘한다.